들으시면서 우리가 지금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는 이 글리코 영양소가 얼마나 대단한 물질인지 이 제품을 만난 거에 대한 감사함을 또 갖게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두 번째 시간은 사회자분께서 얘기하신 대로, 아, 얘기하신 대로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제품을 또 섭취하면서 갖게 되는 궁금증에 대해서 하나하나 어, 풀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어, 제일 먼저 사실 듣게 되는 질문이 어, 왜 병원에서 안 쓴다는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 이유, 이유가 왜냐하면은 그 앞 시간에 특허에서 보셨듯이 너무나 다양한 질병에 저희가 효과가 있는 것을 알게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좋으면 병원에서 왜 모르고 안 쓰냐 이런 얘기를 저도 많이 들었거든요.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게 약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병원에서 쓰기 위해서는 이게 약으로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어, 약으로 승인을 받지를 못했고요. 이 약으로 승인받기 위해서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조건에 아무것도 이 매나테크 글리코 영양소가 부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으로 승인을 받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과정을 이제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이 매나테크 하면 이 빌 메가넬리 박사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박사님은 어렸을 때 어, 불꽃놀이를 통해서 불꽃놀이를 하다가 화상을 입게 됩니다. 그런데 그 화상 흉터에, 화상 어, 상처에 알로에를 이렇게 이모님이 붙여주셨거든요. 그런데 이 알로에를 붙이고 나서 알로에, 그 화상이 빨리 치료가 되는 것을 보면서 아, 이 알로에가 이 화상 치료에 정말 효과적이구나라는 걸 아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알로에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게 되었고, 어, 자라면서 어, 화학자가 되고 의대까지 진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어디에 참여를 하게 되냐면은 미국 국책 연구 과제의 하나인 그 방사능에 의한 화상에 효과가 있는 알로에를 연구를 하게 되고 그 연구를 통해서 알로에의 유효 성분이 뭔가를 발견하게 됐냐면은 만노즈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 시간에도 많이 배우셨지만 이 만노제가 탄수화물이라고 얘기를 들으셨잖아요. 그래서 이 탄수화물이 알고 보니 분자 구조가 아주 복잡한 이 가죽 부자, 분자 구조가 아주 복잡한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알로에의 만노즈가 문제가 뭐냐? 이 절단을 해서 햇볕과 공기에 노출이 되면은 그 유효 성분이 분자 구조가 흐트러지면서 없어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알로에, 갓 재배한 알로에는 발랐을 때 아니면 먹었을 때 효과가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없는 것을 알게 되고 이 박사님의 업적이 뭐냐면 이 알로에 분자 구조를 안정화시켜서 시간이 지나도 이 제품이 효과가 있게 어, 이 그 분자 구조를 안정화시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만노즈가 대량으로 들어있는 제품이 어, 엠브로토스, 얘는 일부가 들어있는 거고 메나폴이라는 제품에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메나테폴 유효기간이 저희가 오 년이거든요. 그 정도로 어, 이 매나테크의 분자 안정화 기술이 대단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만노즈를 주스 형태로 처음에 개발을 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먹여봤더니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게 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효과 있는 제품을 당연히 약으로 승인을 받고자 노력을 하셨더라는 거죠. 그런데 약으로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냐면은 임상 결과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어, 임상 연구의 대가라고 하는 레지 맥다니엘 박사님을 이 빌 맥아넬리 박사님이 찾아가게 되고 이 제품에 대해서 이 성분에 대해서 임상 연구를 어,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분이 처음엔 no를 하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분이 만노즈가 탄수화물이라는 것에 어, 이것 시시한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밖에 작용을 하지 않는다는 게 그 당시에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었거든요. 처음에 no를 했지만은 이 성분이, 이 제품이 어, 이 그 에이즈 환자한테도 먹여봤더니 효과가 있다라는 그 얘기에 두 분이서 같이 임상 연구를 시작하게 되고 처음에 이제 그 구십 일에 걸쳐서 이 알로에 성분을, 만노즈 그 성분을 그 이 에이즈 환자들한테 어, 임상 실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칠십이 퍼센트의 수치가 향상되는 결과를 얻게 되고 그 당시에 팔십 년대에 에이즈 심포지엄에 가서 이 성분에 대해서 발표를 했지만은 똑같은 이유로 이 알로에가 이 만노즈가 이 탄수화물이라는 이유로 크게 이제, 어, 이 그 관심을 받지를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분이 확정 연구를 다시 돌입을 하게 되고 다시 구십 일간에 대해서 임상 연구를 하게 되고 육십구 퍼센트 향상치를 또 결과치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치를 가지고 두 분이 에프디에이로 가서 신약을 신청하기에 이르렀는데 어, 이 약 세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아무것도 이 단계를, 어, 만족을 할 수가 없어서 이 약으로 결국은 승인을 못 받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걸 좀 자세히 보면은 첫 번째 엘디 오십은 뭐냐. 우리가 대부분, 어, 동물 실험을 할 때 실험용 쥐로 많이 실험을 하잖아요. 근데 그 실험용 쥐를 실험할 때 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그 실험용 쥐가 반 정도 죽을 때까지 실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험용 쥐가 절반이 죽게 되는 양은 반수 치사량 엘디 오십이라고 하고 이 엘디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이 약의 복용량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역으로 생각하면 약은 모든 게 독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역설적이지만 사실 매나테크 엠브로토스 이 제품은 독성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승인을 못 받, 약으로 승인을 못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동물 실험에 어, 유일하게 죽은 동물이 너무나 많은 사람으로 치면 십팔 리터의 제품을 어, 이 섭취를 하다 보니까 위가 터져서 죽은 동물이 나왔을 정도로 그 정도로 안전한 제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본사에서 얼마까지 실험을 해봤나? 어, 사람을 통해서 하루에 다섯 통까지 먹여봤다고 합니다. 근데 다섯 통까지 먹여도 아무 문제가 없더라는 거죠. 더 우리, 우리가 원하는 건강이 더 좋아지는 결과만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뭐 저도 하루에 다섯 통까지 먹어보고 싶은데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못 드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매나테크 글리코영양소는 독성이 없다, 안전하게 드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씨아이피 사백오십 스터디는 뭐냐면은 약은 약끼리 서로 충돌도 일어나고 서로 약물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을 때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이 혹시 어 뭔가 질병이 앓고 있는 질병이 있다든가 아니면 저기 처방받는 약이 있는지 물어보시는 거잖아요. 그 이유가 약끼리는 서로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이 매나테크, 이 글리코영양소, 엠브로토스, 만노즈 제품은 어, 이런 상호작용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감기가 걸려서 감기약을 섭취를 하고 이 매나테크 제품을 같이 드셨다. 그러면 그 약이 더 시너지가 날 수 있는, 빨리 감기가 또 회복될 수 있는 그 기능을 하는 거지 서로 약 상호작용이 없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도 만족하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세 번째 기전은 이 약은 어, 한 가지 기전으로 우리가 표시를 해야 됩니다. 이 약이 탈모약인지 당뇨약인지 아니면은 암에 좋은 제품인지 감기약인지 이렇게 한 가지 기능으로 우리가 어, 이 기재가 가능해야 되는데 어, 이 특허에 아까 보셨듯이 다양한 어, 여기 제품군에 다양한 질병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 기전에 우리가 기전 표시를 할 수가 없어서 이 세 번째 조건도 만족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제약 조건에 하나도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우리 그 당뇨양소가 약으로 승인을 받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약으로 승인받지 못한 이 이유로 두 번째, 왜 이렇게 파나요? 라는 질문과 같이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사실 이 매나테크 제품은 이렇게 처음부터 이런 유통 방식으로 우리가 어, 선택을 해서 판매를 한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어, 약으로 승인을 못 받았기 때문에 이 처음에 이 제품은 슈퍼라든지 백화점이라든지 일반 유통을 통해서 이 제품이 판매가 되기 시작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이 판매가 저조했다고 합니다. 왜냐? 우선 이 제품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저도 느꼈듯이 한 통에 이십만 원 가까운 그 금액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우 너무 비싸라는 생각이 처음에 들었고 어, 두 번째 든 생각은 이 제품을 어떻게 섭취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저도 호전 반응을 겪었듯이 많은 분들이 사실 호전 반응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 호전 반응을 겪다 보면 어떻게 생각하시냐면은 어 이게 나한테 안 맞는 제품이 아닌가, 부작용이 아닐까라고 또 생각을 하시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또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 당시에 각광을 못 받은 제품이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호전 반응을 겪으면서 많은 분들이 어, 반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칠 년간 연간 매출이 이만 불이 넘지 않게 되다 보니까 사실 회사가 대단한 제품을 이렇게 연구 개발해서 판매를 했을 때는 수익이 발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가 문을 닫게 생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빌 박사님이라든지 고민에 빠지게 되고, 그리고 교회에서 우연히 만난 분이 누구냐면은 레이 로빈슨이라는 그 유통의 전문가를 만나게 됩니다. 그 레이 로빈슨은 이미 그 당시에도 유전을 여덟 개나 가지고 있는, 이미 우리가 생각하기도 상상도 못할 정도로 이미 부자셨다라는 거죠. 근데, 어, 이분이 빌 박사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듣다 보니까 그분이 하나의 조언을 하게 됩니다. 네, 박사님, 이 제품은, 어, 그런 유통, 일반 유통으로 판매를 해서는 되는 제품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 영양소는 사람들한테 생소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이 당영양소가 무엇인지 설명을 하고, 그리고 왜 이게 우리 현대인들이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명현이 왜 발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직접 유통을 하면서 일 대일로 유통을 하는 네트워크 마케팅 방식으로 이 제품을 판매를 해야 된다라고 조언을 하게 되고요. 이 제품을 내가 일 호 사업자가 돼서 내가 한번 팔아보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어, 그렇게 돼서 이 제품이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이렇게 유통이 됐다라고, 어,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뭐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간 유통 단계가 여러 단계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기존의 유통 단계를 이렇게 줄여서 그 유통 마진을 누구한테 돌려주느냐, 소비자한테 직접 제품을 공급하고 그 수익의 일부분을 소비자한테 환원하는 시스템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게 사실, 어, 생소한 마케팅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거 다단계 아니야? 이렇게도 많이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하시고, 이거 피라미드 아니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보시면은 이 피라미드라든지 어, 다단계라든지 네트워크 마케팅은 엄연히 이렇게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 과거의 유통에 있던 사람들이 유통이 이렇게 생산자 중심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이렇게 변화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모든 것은 생소한 것은 낯선 것은 사실 거부감이 들기엔 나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이단 아니야, 이거 나쁜 거 아니야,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러한 이미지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초기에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 인식을 사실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없어진 걸 저도 이제 현장에서 많이 경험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사실 우리 아이들이 배우는 어, 교과서에도 언급이 될 정도로 정말 신기한 유통 방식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 네트워크 마케팅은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하는 직거래라는 거죠. 그래서 유통 마진을 소비자한테 돌려주는, 그리고 그 의미에서 가장 최근에 등장한 신개념 유통 방식이고 소비자한테 가장 유리한 마케팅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로버트 기요사키와 음, 트럼프가 쓴 부자라는 책에서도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우리가 어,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마지막 기회를 이곳에서 잡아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에서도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주차에 어, 와이메나텍 시간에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그, 그 영상을 잠깐 보셨잖아요. 그분도 그 영상에서 어, 내용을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 사회자가 어, 당신이, 당신이 지금 가진 것을 다 잃어버렸을 때는 무엇을 하겠나라고 얘기를 하셨을 때 그분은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찾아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미 어, 우리가 어, 일반인들은 잘 생각하지 못하는 경제학자라든지 미래학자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유일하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계적 투자회사인 골드만삭스에서도 이 네트워크 마케팅과 건강식품이 만났을 때는 거역할 수 없는 건강 및 웰니스 산업의 흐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돈을 벌 때 그런 얘기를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돈의 길목에 흐르는 길목에 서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 얘기는 트렌드에 맞는 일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골드만삭스 이천칠 년도에 보고서에 보면은 이것은 거역할 수 없는 건강 및 웰니스 산업의 흐름 메가 트렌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돈의 길목에 있는 일을 하고 있다, 알아보고 있다라고 자신감을 좀 가지고 이 사업을 좀 알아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